안녕하세요. 사무엘입니다. 오늘은 빛의 사람들 성 프랜시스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귀한 자태로 빛을 낸 보석들, 시대가 변해도 그 자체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 아시시 성 프랜시스 삶이 그런 겁니다. 말세의 고통때가 이르니 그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청빈과 순결 빛이 거의 꺼져가는 시대입니다. 변증가인 문학가인 J.K. 제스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달이 태양이 거울이듯 프린스 거울은 그리스도의 거울이다. 프란시스는 이탈리아 중부 도시 아시시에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베르나르도는 고급 옷감을 파는 상인이었습니다. 베르나르도는 평민이었지만 수완이 좋은 사업가로 부유했고 언제나 출세할 기회의 야망가였습니다. 반면에 어머니 피카는 남편과 성정을 지닌 여성이었습니다. 어머니 피카는 순리자 공고에 따라 천신만고 끝에 마구간을 넣어 첫 아들에게 세례요한과 조나빈 이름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출장을 마치고 온 아버지는 요한이라는 이름을 영 만들지 않았습니다. 출장을 다녀 프랑스 핀치했던 그가 프랑스인에게 세상 흐름을 주도하며 세련되고 멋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조바니 프랜시스 프랑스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됐습니다. 활발하고 사교적인 프랜시스는 아버지 닮아 사업의 소질이 다분했습니다. 기본적 학식에 쌓은 뒤 학교를 떠나 아버지 상점에 일을 하며 귀족 청년과 함께 어울렸습니다. 중세 유럽에 유랑하던 연예인 이야기나 무용담을 음유시인이 많이 출동했습니다. 회심의 첫 단추입니다. 그가 군대에 크게 패했고 대부분 적국의 포로가 되었고 포로 생활 중에 다른 사람을 포로한 상황과 암담이를 우울해했습니다. 1203년에 1년 정도 머무는 포로의 생활을 마치고 쇠약 머무는 집에 돌아왔습니다. 처음에는 자유로운 일상이 어색했지만 아버지 일상은 이를 동료와 어울리며 전과 비슷한 생활이 지나갔습니다. 어느 날 남란 옷을 입고 한 기사를 만나게 된 천성적인 인정이 많은 프랜시스는 그걸 보고 측은한 마음이 에서 좋은 옷을 주었습니다. 인상적인 꿈을 꾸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꿈을 통해 프랜시스의 미래를 계시해 주었고 당신이 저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친구들은 그 유명 장군 교황 군대에 지원하게 됐고 명장이 지휘하는 군대 욕망하게 싸우며 명을 기사가 되는 시간 문제였습니다. 프랜시스입니다. 주인입니다. 그렇다면 너는 왜 주인을 버리고 종에게 바치느냐? 이제야 프랜시스는 그 음성의 주인을 면벽히 하고 네 고향을 돌아가라. 내가 할 일을 알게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프랜시스를 떠날 때 차리게 된 갑옷, 투구, 장식, 무장을 해체하고 초라한 수척의 모습으로 아시시에 돌아왔습니다. 달라진 것은 그 모습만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과 만남으로 인해 프랜시스는 내면의 변화의 갈등을 겪었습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이 무가치하고 헛된 걸 느껴질 뿐입니다. 프랜시스는 발걸음을 화려한 시가지가 익숙한 들판을 향했습니다. 자신이 앞으로 가야 할 깊은 어느 날 주님에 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얼빠진 거리를 걷던 프랜시스는 친구를 말했습니다. 야 프랜시스, 넌 도대체 뭘 그렇게 골몰하고 있냐? 프랜시스는 전혀 대화를 안 했고 프랜시스는 결혼할 이야기를 들 동료들 뒤로 하고 얼굴을 자신의 바라는 갈망을 설치하기 위해 더 힘써 기도했습니다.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인도하였고 굴복하는 영적 고뇌 뜨거운 열망으로 바뀌었습니다.